궁금했던 고대의 소소한 일상을 전합니다. 쿠픽의 전예진입니다.
쿠픽.
언젠가부터 교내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 빨간 킥보드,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일레클의 공유 전동 킥보드예요. 킥보드 버전 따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레클은 올해 오월부터 고려대학교 내에서 시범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따릉이는 반납 장소가 정해져 있었다면 일레클은 이렇게 지도에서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구역 어느 곳에서나 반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교육관에서 수업을 듣는다면 교육관 앞까지 타고 가 입구에서 바로 반납하면 되는 건데요. 수업 시작 전까지 남은 시간이 별로 없을 때 이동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겠죠. 이런 이유에서 교내에서 걷다 보면 일레클을 타고 지나가는 학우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편리할 것만 같은 이 킥보드에 문제가 있습니다. 킥보드와 보행자가 함께 인도를 사용한다는 점인데요. 같은 인도에서 주행하다 보면 보행자와 전동 킥보드가 충돌하는 아찔한 상황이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는 전동 킥보드에 치인 보행자가 뇌출혈로 끝내 사망한 일이 있기도 했는데요. 학교 커뮤니티에서는 인도에서 빠르게 지나가는 킥보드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는 글이 자주 올라오기도 합니다. 킥보드의 인도 주행, 합법적인 걸까요? 도로교통법상으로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전동 킥보드는 차량이므로 인도주행은 불법이며 면허 소지자가 안전장치를 착용한 경우에 한해서 도로주행만이 가능한데요. 또 이 법령상 자전거 도로에서의 주행도 불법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사용자의 몸이 다 드러나는 전동 킥보드의 경우 도로주행 시 사용자가 위험해집니다. 최대 주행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는 이 전동 킥보드는 다른 자동차에 비해 속도가 느려 주행을 방해하고 이는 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 바퀴의 크기가 작아 도로에 울퉁불퉁 파여있는 포트홀에 의해 쉽게 전복될 수 있고요. 따라서 인도와 자전거 도로에서 주행하는 것은 불법이지만 그렇다고 도로에서 주행하기엔 안전상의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대체 어디서 타야 한단 말인가요? 학교 측에서는 배상보험 가입과 운전면허 인증을 의무화하는 등 안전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캠퍼스 내에서 마주하는 킥보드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불법과 합법의 경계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고 있는 전동 킥보드. 관련 규제가 부재할수록 운전자, 보행자 모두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안전운행합시다. 저희가 삼 주 동안 전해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쿠픽!